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는 계시록 이 장을 읽어가고 있는데요. 계시록 이 장부터는 이제 이 교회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 에베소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 첫 번째 교회죠. 자, 이 에베소의 교회, 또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서머나 교회, 이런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거기에 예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붙여서 얘기합니다. 일 절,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사자. 사자가 뭐라 그랬어요? 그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 목회자에게 편지하라 라고 그랬죠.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 편지를 전해주는 그 편지를 이렇게 기록하게 하신 분이 누구냐 라고 할 때에 그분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예수님은 누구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들고 계신 분이다. 일곱 별. 그 이십 절에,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다 그랬죠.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아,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목회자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자, 그러면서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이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중에 첫 번째 교회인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이 절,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그랬죠. 알고. 여러분 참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신앙생활을 열심히 또 하려면 거기에 대한 수고와 땀 흘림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것을 어느 정도 포기도 해야 될 때가 있고요. 손해볼 때도 있고요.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조건 다 막 쉬운 게 아니죠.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목회자 같은 경우에는 그게 더 커질 수 있겠죠.
사람이라는 것이 기본적인 욕망이 있고 또 이 세상, 이 세상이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초대교회에 있는 이 에베소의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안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지난 주일날에 보았는데 그 에베소는 로마 제국 가운데서도 큰 도시들 중에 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는 상업과 또 교육, 종교, 또 이런 그 여가, 이런 모든 복합적인 것이, 복합적인 모든 것들을 잘 이렇게 갖춰져 있는 지역이 에베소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아데미라고 하는 큰 여신상이 있는데 그곳에 와서 많은 사람들의 제사를 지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신상 모형을 된 걸 사가지고 가서 또 자기 집에 놓고 하는 뭐 이런 곳이에요. 그런데 그와 같은 우상이 많고 아주 세속적인 그러한 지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지키고 행동으로 실천해 나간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고 하는 이런 칭찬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이고 내가 이렇게 이 고생하는 거, 내가 이렇게 힘든 거 누가 알아주나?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우리 주님이 아신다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몰라줘도 우리 주님이 아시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또 어떤 칭찬을 하냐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악한 자들. 에, 교회 안에는 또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제 전하지 못하도록, 전했다 할지라도 그 이 나무가 자라지 못하도록 막 뿌리를 찢고 나무를 막 베버리고 하는 이런 행위들이 일어나요. 계속해서 교회는 마귀의 공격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시대, 어느 장소에서도 교회는 항상 정말 땀 흘림과 수고와 때로는 피 흘림이 있어야 그 교회는 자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은 여전히, 우리 성도들은 여전히 이 죄악 가운데 악한 영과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 복음을 전하는데도 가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신천지와 같이 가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그런 것들을 드러나게 했고 그 사람들을 물리쳤다는 거예요. 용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칭찬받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삼 절이에요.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렇죠. 게으르지 않은 거예요. 게으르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지키려고 그 에베소 지역, 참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그 지역에서 정말로 착하고 충성된 종처럼 그러한 열심을 냈다고 하는 것을 칭찬하고 있어요. 자, 에베소 교회의 칭찬 세 가지가 있죠. 행위와 수고, 인내를 알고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아니하고 거짓을 드러내는 것, 게으르지 아니하고 어, 참고 인내했던 것. 우리 두란노 교회도요. 저도 여러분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이러한 칭찬을 듣는 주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마지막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한 가지 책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사 절인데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렇죠. 처음 사랑을 버렸다. 예, 교회가 처음 개척될 때 그 순수했던 마음, 정말 다른 거에 영향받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그 사랑과 또 은혜만을 따라가던 그것이 식었다는 거예요. 사실 많은 교회들이 이 에베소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문제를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순수하게 아, 정말 시작했는데 교회가 역사가 오래 되어지고 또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재정적으로 넉넉해지고 교인 숫자도 많아지고 이러면서 점점 점점 세속화되어 가는 거예요. 세속화. 이게 뭐, 뭡니까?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첫사랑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주님께서 말하는 거죠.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오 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해라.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 순수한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무엇 때문에 그런지 한번 생각해 봐라 하는 거죠. 예, 교인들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예수 믿을 때는 아주 열심히였어요. 기도도 열심히, 말씀도 또 예배도 열심히 했는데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뭐 점점 점점 신앙생활을 오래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는 타성에 젖어가지고 어, 이렇게 에, 정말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경우가 많죠. 바로 이러한 경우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촛대를 옮길 것이다. 은혜를 거둘 것이다. 성령을 거두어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자, 육 절인데요. 아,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니골라당의 행위. 니골라당. 자, 여기서 우리는 신천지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신천지 교리는 배도, 멸망, 구원이라고 그랬죠. 배도. 그리고 신천지는 이 배도한 교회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멸망의 단계로 가게 된다. 근데 그 멸망의 단계로 가는 그 단계를 니골라당에 해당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니골라당. 그래서 이 신천지에서는 오늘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것이 과연 무엇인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신천지에서는 이 니골라라는 사람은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실존했던 인물인데 이 사람은 이방인이었는데 유대교로 입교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입교해서 거기에서 이 니골라라는 사람이 당을 지어가지고 거룩한 성도들을 미혹한 그 사람이 니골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 그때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 실상의 시대에 와서 그것이 다시 재현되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장막성전이 있기 전에 입교해가지고 사단의 교리를 가르치고 당을 짓는 거짓 목자가 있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일곱 머리 열 뿔에 해당되는 멸망자들인데 오평호 목사와 청지기 교육원이 바로 니골라 당에 해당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평호와 청지기 교육원. 자, 그래서 배도 멸망할 때 멸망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오평호와 청지기 교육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요, 에베소 교회가 이 니골라당을 또 이 거짓 선지자들을 용납을 했습니까? 안 했어요. 이 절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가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한 것처럼 우리 신천지를 말하는데 전혀 그런 내용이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교회가 말하는 배도 멸망에서 이 니골라당에 해당되는 그러한 이 교리가 이 요한복음 이 장 오늘 읽은 이 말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배도 멸망이라는 그 교리 중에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에 니골라라는 사람을 갖다가 끌어가지고 장막성전이 있기 전에 거기에 입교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오평호고 오평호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 청지기 교육원인데 그 사람들이 장막성전을 배도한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결국 일곱 머리 열 뿔이다, 멸망자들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여기 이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와 있는 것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거짓을 드러냈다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교회가 말하는 이것을 여기에서 적용시키는 것은 전혀 엉뚱한 해석이고 적용인 것이죠. 그러면 왜 신천지에서는 이것을 여기에다가 이 본문을 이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을 꺼내가지고 멸망교리로 썼을까요? 이것은 이만희 교주가 말하는 실상교리를 정당화시키기 위한 그러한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배도 멸망 구원일 때 이 멸망이라는 부분에서 니골라당, 니골라당은 누구야? 오평호, 청지기 교원이야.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에 나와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요한계시록 원래 본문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 장 육 절은 그래서 신천지에서는 아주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이 장을 읽어갈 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까 칭찬받는 거, 그리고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책망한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그런 내용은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습니다. 니골라당 이런 것만 설명해요. 자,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예요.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따라서 행동해야죠. 칭찬받고 또 하는 그런 말씀들은 오히려 감사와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잘 지켜나가는 것이고, 책망받고 권면하는 말씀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이렇게 잘못됐는가, 그런 것을 생각하라라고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칠 절에 있는 말씀 뭡니까? 이 에베소의 교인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는 말씀이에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낙원에 있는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수고와 그 헌신의 대가를 보상으로 주시겠다는 그러한 소망과 위로의 말씀입니다. 근데요, 신천지에서는 또 이것을 어떻게 가르치느냐? 여기서 말하는 생명나무 과실은 신천지 교리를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과실의 열매는 바로 이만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또 신천지 교리가 나오는 것이죠. 원래 이 생명나무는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말인데, 생명나무라고 하는 것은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명나무 열매는 영원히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 바로 생명나무예요. 에덴 동산에 있는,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가 있는 거예요. 선악나무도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여기 이 말씀에서 나오는 이 생명나무 열매는 뭡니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나무인 것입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거 그거예요. 근데 이 신천지에서는 여기에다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이 겨자씨 비유, 누룩의 비유를 이야기하면서 이때부터 또 비유풀이를 이제 얘기하면서 모든 것은 비유로 풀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씨는 말씀, 나무는 사람으로 풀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여기 나무, 나무, 나무는 뭐냐? 사람이라고 그랬으니까 사람, 어떤 사람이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신천지 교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때에는 예수님의 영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받은 자가 바로 생명나무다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록 이 장 육 절에서 니골라당의 행위 이러면서 배도 멸망, 구원에 있어서 멸망자로 말하고 있고, 칠 절에 가가지고는 생명나무라고 그러면서 신천지 교주가 바로 생명나무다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선악과 나무는 뭘까요? 선악과 나무는 기성교회 목회자를 선악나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의 주장에 의하면 기성교회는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악한 사람의 교리를 섞어가지고 거짓 목자가 또 정말 이렇게 되어져서 선악나무를 이렇게 만들어냈다. 거짓 목자야말로 선악나무다. 그래서 이 원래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사단의 교리를 섞어가지고 만들어서 이 선악나무를 이제 주게 되는 것인데, 그게 바로 기성교회 목회자들의 설교고 기성교회의 가르침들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신천지 주장에 의하면 기성교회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은 선악과 나무를 먹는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결국 죽었던 것처럼 이들은 죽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신천지 교도들은 이 생명나무, 이만희 교주가 말하는 생명나무 말씀을 들어야 영생하는 것이다. 저 기성교회는 선악나무이기 때문에 결국 아담과 하와 같이 죽게 된다. 그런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 이 장 칠 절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 오늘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낙원. 그러면 이들이 말하는 낙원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낙원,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계신 곳을 하나님 낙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들은 낙원을 뭐라고 말하느냐? 바로 낙원은 셋째 하늘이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영계의 천국이다. 결국 이 영계의 천국은 신천지 교주 이만희가 머무는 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이 바로 낙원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하나님의 낙원이라고 할 때 이 낙원은 신천신지, 그래서 이름이 신천지예요. 저기는 신천지 교회고, 생명나무 열매는 이만희가 가르쳐주는 말씀을 듣는 것이 생명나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성경적입니까? 이 요한계시록 말씀하고 신천지에서 말하고 있는 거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자, 신천지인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 니골라당의 이 멸망 교리와 생명나무가 신천지 교주 이만희를 가르친다고 하는 이 모두 심각한 논리적 모순과 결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창세기 말씀에 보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동산에 함께 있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신천지에서 이만희 교주를 생명나무라고 한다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함께 있어야 돼요. 오평호와 청지기 교육원 사람들도 이 이만희와 함께 있어야 됩니다. 같은 장소에. 근데 같은 장소에 있습니까? 아니에요. 전혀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논리적인 모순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한다고 약속했는데, 이기는 자라고 자처하는 이만희가 자기 입에서 나오는 열매를 자기가 먹게 되는 이상한 약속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기 입에서 나오는 것을 자기가 먹습니까? 이것 역시도 신천지 교리가 만들어낸 논리적인 모순과 심각한 결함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요한계시록 오늘 읽은 이 말씀을 그냥 잘 읽기만 해도 에베소 교회 우리 주님께서 칭찬하시는 내용이 뭔지, 그리고 책망과 권면하시는 내용이 뭔지 그 내용을 파악하고, 칭찬받는 일은 우리가 그 칭찬받은 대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고, 책망과 권면을 받은 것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지켜나가면 되는 문제입니다. 거기에 무슨 니골라당의 얘기가 나오고 멸망교리가 나오고 생명나무가 신천지 교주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것이 여기하고 무슨 관계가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신천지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러한 중요한 그런 이 단어들을 자신들의 교리를 채우고 세우는 대로 억지로 이걸 갖다 끌어다 쓰다 보니까 각도 안 맞고 짝도 안 맞는 이상한 논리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뭡니까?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드러내들. 우리도요, 이 계시록 이 이 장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에베소 교회 교리처럼 거짓 가르침, 거짓 교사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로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고 또 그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실력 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잘 보고 또 붙들어서 우리 주님이 우리 행위와 수고, 인내를 기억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믿음 생활 할 때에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로와 또 소망을 허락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